아, 엄청 짜서 쓰는구나.
어?
낭비가 좀 심해요.
엄마가 표현하는 거 진짜 오해인데 엽기 떡볶이 솔직히 다 먹는 사람 있어?
힘들지.
엄마는 <clears throat> 그게 없어, 엽기 떡볶이는.
그러면 작은 통을 시켜야지 할 거 아니야. 엽기 떡볶이 그거 사장이 나쁜 사람이네. 뭐 이렇게 큰 거 대짜로 만들어.
자, 여러분들 그 귀한 분 두 분 모셨거든요. 근데 조금 준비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카메라 좀만 이따 켤 건데 준비 한 2, 3분 정도만 여러분들.
준아, 준비 지금 이제부터 1시간 30분 정도 걸릴 거거든.
1시간 30분 정도.
이 썩바라 새끼는 아주 약속을 안 지킨 건 아주 나 진짜 그거 싫다.
아니야.
아주 약속을. 시간은 칼이야 이 새끼. 안 지킨 놈들 인간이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말할게. 화면 안 켜고 그냥 이렇게 라디오로 할까?
이렇게
지금 마음의 준비 안 돼. 나 생방송 무섭단 말이야.
아이 주둥이 새끼, 너 팬들 앞에서 나 완전히 비호감 만들지 마 이 새끼야.
캠을
나 앞으로 잘 나가려고 그러는데 안 나가면 네 책임이다.
일단 캠을 켜자.
일단 카메라 좀 켤까요? 와!
아니 근데 팬들이 주로 나이대가 어떻게 되냐.
네.
나는 할머니니까.
보통 이제 10대 후반에서 20대 초중반까지가 제일 많아요.
엄마야. 근데 우리 팬들하고 네 팬들하고 비슷하네.
예, 이거 엄청 좋아했어요.
와.
아 근데 저희 소개를 좀.
소개를 근데 할 게 있을까 싶긴 한데, 자, 여기는 이제 요즘 핫한 동금 여사님, 여기는 그 아들. <laughs>
저는 이제 214만 김동금 채널에서 그 세계관의 아들로
예. 김동금 채널 맞죠? 이름은 그게 아닌 것 같던데.
수익이란 거를 제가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내가 좀 약간 진행하는 게 아니고 한마디만 할게.
<laughs>
자, 어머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머니 요즘 뭐 MBC도 많이 하시고 요즘 JTBC도 녹화하고 계시잖아요. 그 방송 녹화랑 생방송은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 잠깐 설명만 하고 갈게요. 왜냐면 우리가 두 번 다신 이 온라인 매체나 이런 데 출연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엄마 내가 정확히 말할게.
얘가 잘해줘. 편집해 새끼야.
오늘 편집이란 개념은 없어. 솔직한 건 좋은데 첫 번째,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분들 그거 말하면 안 됩니다.
그래.
네, 두 번째는 정치 관련해서 절대 이야기를
그렇지. 난 정치 말 안 해본다. 딱 보면 모르겠냐.
아니 근데 아니 엄마 진짜 이건 절대 안 돼요.
아따 참말로 그냥 정치는 말 안 한다니까. 야, 내가 사투리 쓴다고 해도 그쪽이 그냥 하지 마.
아니
야, 주둥아, 나 다음에 나 혼자 불러줘.
네. 네.
왜 빼고.
아무튼 이걸 다 좀만 조심하셨으면 우리 어머니가 더 대성해야 되는데 오늘 대성하는 자리인데 대성통곡을 할 수 있어요 앞으로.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진짜 조금만 조심해줬으면. 여기 오기 전에 생방송 약속사항 저랑 한 거 잊지 말고, 그 다음에 저 33살이에요. 장가 가야 돼요. 형 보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장가 가려면 행동 똑바로 해, 새끼야. 너는.
아니 이 주의사항을 와갖고 10분에 한 번씩 하더라고 이 형이. <laughs> 방송 켜지니까 또 하네.
아유, 지가 평소에 행동을 잘해야지. 왜 그렇게 불안할 짓을 몰라 처하냐고.
오늘도 이제 다른 채널 나온 거 몇 개 봤는데 뭐란 못하겠는데 싶을 정도였는데.
응.
<laughs> 아니 형 진짜 바지에 똥 지려?
아, 야, 아니 근데 얘가 되게 프로로 생각했는데 그런 거 진짜 믿냐? 근데
근데 형 나랑 술 먹으면 맨날 꼬록꼬록 거리잖아. <laughs> 예.
아니 근데 조동아, 나 얼굴을 봐.
아니 엄마 조동이가 아니야.
거짓말하게 생겼냐?
주둥이야. 얘가 주둥이로 사람을 죽여 얘가.
주둥이. 아, 너 좀 주둥이가 나처럼 나왔네.
예.
우리 세 명 다 돌출이네요.
예. 아 그러네.
아, 얘 내도 돌출이야.
근데 이제 약간 이제 전에 만났던 분들은 나랑 뽀뽀하기 수월했지. 네.
나도 했어요 전 여자친구들이.
몇 번 바꿨냐 여자친구?
몇 번 바꿨냐고요 여자친구를요?
어,
제가 바뀐 적도 있고.
몇 번 갈아치웠니?
몇 번.
글쎄 한 대여섯 번 되지 않을까요?
얼굴은 그렇게 안 생겼고 순박해갖고 그러냐.
<laughs>
그러면 그 중에 혹시 뭐 유튜버라든지 얼굴이 알려져 있는 사람이 있었어?
아 뭐 형 이거 서로 까는 거야 지금?
나는 없어.
없다고?
<laughs> 이 생방한 새끼들은 내가 제일 싫어해, 내가 인생에서.
누구 같은 애들 입 나온 애들 야 키스다 이빨 깨져 이 새끼들아 입 나온 것들하고 하면.
제가 얼마 전에요 성형외과 선생님이랑 치과 선생님을 만난 적이 있어. 술자리에서 두 분한테 물어봤어. 혹시 뭐 성형을 하거나 치과 시술을 해야 될 게 있나요? 그랬더니 지금도 충분히 잘생겨서 괜찮아요 얘기를 한 두 번 하시다가 세 번째 물어보니까 견적을 그때 쫙 뽑아주더라고.
그래?
<laughs> 이거 넣어야 되고 일단. <laughs>
아, 나는 있는 그대로 살아가야 된다고 봐.
아무것도 안 했어?
코랑 얼마 전에 여기 지방 <laughs>
아니 야야야 너 발 사람 발이냐 원숭이 발이냐 안 보이잖아 화면에는 새끼야. 야 처음 봤어.
엄마 사람이야 사람.
아니 발가락이 그렇게 긴 거 처음 봤네. 오리 물갈퀴 같아.
뭐야?
오리 물갈퀴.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제 지금 너무 얼굴이 뜨거워. 아니 나 진짜 생방을 엄마랑 같이 해본 게 처음이야.
왜? 그래서 오늘 경고를 그렇게 한 거구나요.
그래서 내가 걱정이 돼가지고 내가 진짜 얼마나 많이 걱정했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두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긴 거 처음 봤다. 발가락이 진짜 너무 길어. 두 번째 게 가늘해.
그러니까 너 발가락 왜 그래?
우리 아빠가 이래.
발가락이 진짜 이렇게 쑥쑥 솟았어.
와
너 원래 다 길어?
다 길지.
다 길다는 거 연병할 새끼들이 길다고 좋은 거 아니야 이 새끼들아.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예.
그만해!
에서 바지에 똥 지른 얘기 좀 해주세요.
바지에 똥 지르는 애기
엄마 그거 안 하기로 나랑 약속했잖아. 아 진짜 너무하시네.
안 한 게 아니라 아 얘는 집에서 그냥 시커먼 걸 덜렁덜렁 하고 다녀.
아이 좀! 아 나 진짜.
아 그게 아니라 너도 엄마 앞에서 그러냐?
저는 이제 엄마랑 같이 안 사니까 요즘.
아니 나 시커먼 거 진짜 보기 싫어. 얘는 태어날 때 있잖아 했는데 그 아래가 시커멓더라고.
아 좀! 아 엄마!
아니
아니 근데 나 진짜 결혼 안 시키려고 그래?
그게 아니라 야,
엄마 제발 좀 그만해 엄마. 그리고 나 엄마 진짜 최근에 진짜 프로라고 느꼈잖아. 방송에서 없는 말들 지어내서.
아 얘는
이거 없는 말이에요?
아니
내가 거짓말하게 생겼냐. 내 엄마 아들을 갖다가 그래.
최고 최고 우리 엄마 선수 프로.
그게 아니라 화장실 열어놓고 앉아서 싸는데 털더라고 를 속상하게.
아 진짜. 야 꺼! 꺼! 야 방송 꺼!
아니 근데 안 돼.
아니 엄마 그만해.
아 그게 아니라
안
엄마. 아, 야 그거 모션 하지 마. 아 나 진짜. 아 그러면 이것만 얘기해.
알아.
그거 얘기하고 그럼 똥 지는 거 얘기하지 마.
알아. 어쩐지도 빤 써갖고 화장실 옆에가 이제 건조져 있더라고. 아니 얼마 전에 똥 지린 지 얼마 안 되거든. 지가 헹궈놔야 되잖아.
예.
어쩔 때는 안 헹궈 화가 나잖아.
그럼 똥을 지리고 팬티를 안 헹궈놓고 그냥 그렇게 던져라 그거를 형?
어쩔 때는 안 헹겨난다니까 되는데.
아, 야, 나 솔직히 말할게. 이거 유전이야.
어.
엄마 얼마 전에 얘기해? 큰 누나랑 엄마 마트 갔는데 엄마 갑자기 방구 쌌는데 똥 났다 했지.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이 생각이 나더라고.
우리 어머니는 참으셨대. 근데 나는 그 싼 놈이 됐네 또.
그게 아니라 아 장가가 이제는 고쳐야지. 잠자다가 똥 나면 어쩔래 이거.
아, 좀 아니 근데 진짜 내 차 타고 오시면서 내가 하지 말랬던 했던 약속들을 지금 10가지 중에 10개 다 안 지키시고 계세요.
근데 그 병원 가라 이거야. 이빨도 왜 뺀지 아냐 어금니. 안 가 병원은. 봐.
어금니 왜 뺐어?
여기 지금 발치한 상태야.
왜?
여기 염증 나가지고.
치과 안 가가 성장 썩은 내가 난 안 간 거야. 이가 내가 성장 썩은 내 괜히 아들을 난다 그거냐. 나니까 난다 그지.
자기 아들이 왜 성장성
이 무슨
비비고 왕만두 한 입만 저 여자애냐 남자애냐? 얘는 여자일 것 같아 느낌 보니까.
여자래요, 여자래요.
여자래 여자래 여자래.
아, 지금 신부감 찾으시네 지금.
그렇게 어디서 하냐?
신부감. 취한다.
완전히 비호감 될까봐 더 큰 흉은 못 보겠어 내가.
지금 이 정도 흉이 큰 형이 아니에요?
얘 있잖아, 내가 가만 생각하니까 군대 가기 전에 차를 빼갖고 난리치고 돌아다닌 거야.
나 이제
아, 지가 능력이 있어갖고 해야 되는데 다 지갑에서 세배갖고 뺐겠지.
형 돈으로 산 게 아니야 그럼 그게?
졸업을 2월 말경에 하잖아. 그럼 3월 달에 공반 입단 거야 저기 친구랑.
응.
그런데 간대 보니까 딱지가 몇 개가 날라와. 딱지를 몇 개 내가 냈어요 아주.
제가 20살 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해서 차를 산 이유는요, 어머니를 편하게 모시려고.
야, 이거 얼마 주고 인터넷냐? 나 이거 폭발시켜본다.
<laughs>
야, 네가 나 한 번 그 차 타준 적 있어. 난 차 보지도 못했는데 여자애들 꼬셔가 기어다니려고 뭐 때문에 지가 빼.
어머니,
능력도 없는 새끼가 담배 먹고 술 먹고.
우리 김동범 여사 이 모든 것들이 진짜 프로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고
아이고 더러워.
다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만들어낸 이야기.
내가 형 나오는 방송 몇 개 봤는데 어머님이 나오는 것도 몇 개 봤고 유튜브 채널을.
네네.
근데 이게 진술이 일관성 있으셔. <laughs> 여기 진술이
그러니까 이게 원래 개그하는 사람들이, 나도 개그했잖아. 개그하는 사람들이 짜온다니까.
아니 근데 나는 얼굴 봐.
네.
나는 진짜 원래 거짓말 같은 거 좀 안 해.
자, 그래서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시작한 지 26분 됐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여기까지 이제 오프닝이었고, 시청자분들 아무튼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코미디 유튜버 이제 하고 있는 조재원이라고 하고, 저희 어머니랑 여러 콘텐츠 뭐 죽음의 ASMR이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네.
잠깐만, 시골 주둥이도 네 이름 따라 지었냐?
<laughs> 아, 맞습니다. 맞아요.
시골 주둥이 걔는 남자애 같은데?
아, 여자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자야?
예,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니, 그 남녀 이야기 하지 않기로 <laughs> 우리가 아까 분명히 차에서 올 때
예. <laughs>
아!
남녀의 남녀도 꺼내지 말라고.
네 나나의 대박 금방 잊어먹어. 네가 그런 말 해도 나 잊어먹지.
네.
형이 여러 번 경고 드린 이유가 있네.
너도 아까 생방의 조심성을 내가 이렇게 좀 진짜로?
아니, 어머님 너무 잘하고 계셔. 너무 재밌어 진짜.
아, 내가 다 이끈 거지. 너 모르네. 코미디는요, 받쳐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럼.
무조건 무턱대고 네, 네, 네 이래버리면은 그 사람 비호감이에요.
그럼
이 모든 건 제가 다 받쳐줘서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어머니를.
빌드업을 초등학생 때부터 뭐 바지에 똥 지리면서 아 그때 안 그랬어.
초등학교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 술을 먹다 보니까 갈라건 그게 쪼이지가 잘 않는 거.
<laughs>
그래서 내가 얼른 항문과 가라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야.
아이 시끄러. 아이 에이.
그리고 최근에 내가 살을 11kg 뺐어. 정확히.
장염 걸려가지고 <laughs>
솔직히 내가 여자친구가 한동안 없었고.
그런 컨셉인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조동이 채널 와서 여자친구 구하려고 지금 나왔냐?
나 오늘 내 신부 찾으려고 왔다.
이게 뭘래?
신부.
이름으로 골라볼게.
아, 또
아 저렇게 빨리빨리 지나가고 지랄이네. 좀 살살 지나가고.
엄마 좋은 거야.
뭐야?
방송이 웃기다는 거지.
사람 많이
네가 뭐 인기가 있냐?
엄마 100만이 넘어.
가라더라고 네 거를. 뭐 때문에 니를 좋아한다냐? 너가 눈에 매력가 먹었냐? 얘 뭘 어떻게 그래?
<laughs> 이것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주둥이잖아 애초에. 이걸로 완전 이 대단한 친구야.
야 새끼 빨리 재훈이 여자친구 빨리 골라봐 새끼야.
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누가 좋을까?
지 물만.
누가 좋을까? 어머님이 희망하시는 신부감의 조건을 좀 말씀해 주시면은.
조건 좀 정리정돈.
예.
얘가 지금 쓰레기집으로 살잖아. 봤냐 영상? 윤이 있지, 데니 있지, 털 두 마리 얘 머리카락 털 다 날리고 난리야. 우리 집 털집이다 털집.
나 군대에서 제일 정리정돈 잘하는 애였어. 나 이거 자부해. 남자들 사이에서는 나 잘하는 편이야. 그리고 또 말해봐.
그래서는
또 두 번째.
나는 이제 화장실 들어가면 이렇게 나는 일부러 그거 사와. 컨디셔너인가 뭐 지랄인가 뭔가 요거 양을 정량을 좀 조금 써.
네, 큰 거, 큰 거. 예.
회사 네 도와줄 일 있냐? 그거 안 좋아.
알았는요.
아, 엄청 짜서 쓰는구나. 낭비가 좀 심해요. 그러니까 알뜰살뜰한 여성이 좋다.
돈기. 아, 엽기 떡볶이인가 매운맛 시키지 말아야 되잖아.
엄마가 표현하는 거 진짜 오해인데 엽기 떡볶이 솔직히 다 먹는 사람 있어?
힘들지.
엄마는 <clears throat> 그게 없어, 엽기 떡볶이는.
그러면 작은 통을 시켜야지 할 거 아니야. 엽기 떡볶이 그거 사장이 나쁜 사람이네. 뭐 이렇게 큰 거 대짜로 만들어. 아니 나 아니 진짜로.
예.
아니 그게 아니야.
예.
이 새끼가 난 있잖아. 내가 원래 식당을 오래 했잖냐.
네.
그때는 한 새벽 5시까지 손님 많단 말이야. 새벽에 골아 떨어지잖아. 그때는 옛날에는 카드를 많이 안 썼어. 이게 현금 많이 나왔어. 구장이 빠져 분명 저녁에 쉬갖고 노란 고민 딱 묶었는데 내가 잘못 쳤나?
조금씩 비어요, 조금씩.
여기를 24만 원짜리 또 한 묶고 묶어갖고 내가 22만 원을 묶거나 거기도 배고 여기도 빈 거 같아. 한두 번이 아니야.
야금야금 빼갔네, 되게.
뭘로 차를 뺐겠냐 얘가.
<laughs>
뭘로 차를 나는.
자, 첫 번째, 저는 정당한 알바를 해서 자가용을 첫 차를 뽑았습니다. 두 번째, 지갑에 손대는 스킬.
야, 이 새끼야, 나 혼자 불러주라 그러지 다음에.
자, 그러니까 지갑에 손을 댔어요.
아, 이 새끼.
제가 고등학교 때 댔는데요. 잘 들어요. 잘 빼가는 법 제가 강의 들어갑니다.
이 새끼 말 듣지 마. 이 새끼 아주.
멘트를 못 치네 그냥.
이 새끼가 아까 핸드폰에 뭐 뺐다가 문자 나누면 나 아직 쿨쿨 잠잔 사이에 돈 뺐다가 연락 온 거 다 지워.
지워 그거를?
지워.
개새끼네 이거.
아, 그 당시에는 몰라. 야, 이 새끼야, 니는 그러지 않았지.
저 안 그랬죠.
너 부모님 지갑에 손대지 한 번도 없어?
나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없어 진짜로.
진짜로.
근데 우리 동생은 좀 손댔어.
걔도 얘가다, 얘가.
예, 그래도 가끔 지려요. 그리고. <laughs>
카드에서 전화했잖아. 그랬더니 그 형태가 나온다 하더라고. 젊은 애가 그렇게 ATM기에서 그렇게 빼간대. 그래갖고 진짜 경찰서 갈라 그랬어. 갈라 그랬더니 그때서 이제 제가 그때 하더라고. 새끼야,
실토했어, 실토.
뭐라고 실패했어요?
아니 CCTV가 나왔대. 대박이잖아. 그래서 내가 어머니한테 큰맘 먹고 갔어. 제가 돈을 뽑았습니다.
지 핸드폰에 기능이 뭐가 안 된대. 그래 핸드폰을 빌려달라 해. 내 핸드폰을 지 핸드폰을 뭐 피자, 치킨, 햄버거 전부 글로 날라나.
이게 사람이 점점 커져요. 지갑 손을 대기 전에는 카카오톡에 보면 선물하기 기능이
꽤 많이 가.
응.
거기 날려본다니까 지한테로.
있잖아요. 그 선물하기 기능을 제가 피자랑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피자 치킨 먹고 싶다면 엄마 돈을 안 주었어. 당연히 맨날 먹고 싶다 누가 주겠어. 어떤 부모가 맨날 먹고 싶다는데.
그치.
그래서 내가 맨날 맨날 나한테
맨날 써. <laughs>
아, 질렸다 해야지.
BBQ 황금 올리브 나한테 선물 보내.
보낸 거야. <laughs>
그리고 카톡에 들어가서 황금 올리브를 삭제를 해.
그러니까 글로 핸드폰으로
선물 기능.
또 삭제.
자, 말씀드릴게요. 저번 달에 제 카드 얼마 쓰셨어요?
얼마 안 썼잖아.
정확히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 20배가량 쓰셨어요. 처음에 맨날 댄스 학원 다닐 때 그때 거의 100만 원씩 제가 한 달에 끊어드렸죠. 그리고 이번에 저번 달에
소리 줄여. 아, 나 갈란다. 이 새끼, 이 새끼.
<laughs> 이제 첫 멘트 치는데.
자, 그리고 백화점에서 각종 옷 위아래, 그 다음에 제가 샵 비용, 제가 매니저 비용 제가 전부 다 케어해드리죠, 어머니. 그리고 제가 한 달에 용돈 얼마씩 드려요? 100만 원 넘게 드리죠. 계속 현금으로만.
그래.
왜 누나들 집안 것까지 다 제 카드로 음식을 다 해주세요.
아니 내 자식인데 딸 것까지 사지더라 또.
그니까 본인 카드로 사면 왜 내가 누나 집안, 아, 매형 죄송해요.
근데 그게 형까지.
제가 매형 진짜 너무 사랑하는데 처남으로서 이게 조금 이제 억울한 게 좀 있어가지고.
이게
근데 유튜브
뭐냐 뭐라 그러냐.
근데 유튜브 어머니가 돈 다 버시.
어머니가 돈 다 버시는 거 아닌가요 지금?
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왈가불가 할 게 없고, 그래요. 저는 그냥 쓰레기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하는 애입니다. 제가 더 노력해서 그냥 전부 다 어머니한테 드리고 제가 이렇게 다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정해진 것만. 야, 복수가 또 이쁘다 얘.
복숭아뿌에서 몇 살이야? 15살.
아, 15살이 안 되지 그러면. 얘 있잖아. 중학교 1학년 때 얘가 서울 체중 다녔잖아. 운동을 그만둔다는 거야. 너 감독님한테 너 운동 안 한다 그랬냐 그랬더니 엄마 나 공부할 거야. 얘 얼굴 봐라 공부하게 생겼다. 절대 공부 안 해. 공부할 때 엄마 때문에 운동했다는 거야.
저는 수학경 시대에 96점 맞았어요.
대단한 건데 그거는?
그리고 저는 구구단 왕이었어요.
어쩌다 그런 거야.
89?
아직
63.
<laughs>
공부하려면 아닌데 공부한다니까 성질을 하는 거야. 뒤지게 뚜르 펴야 내가 화가 풀리겠더라고. 그래갖고 뚜르 펴려고 딱 이렇게 섰더니 이렇게 딱 잡더라.
예. <laughs> 엄마를.
이게 나 팔 봐라. 팔 가늘잖아.
예.
와, 연약한. 와.
잡아갖고 나는 왜 얘 못 때리잖아.
아이, 코뿔소예요?
받았지 머리로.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어렸을 때 일찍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저를 엄청 때리셨어요. 근데 제가 솔직히 남자 초등학교 6학년이랑 어머니 한 40대랑 힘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어머니를 막기 시작했어요. 무기를 엄청 드시는데 손으로 막으니까 이빨로, 거짓말 아니라 여기서부터
아.
아니 얼굴은 안 그래.
이게 온 정확히 이거 이빨로 내 온몸을 다 물어뜯어가지고 이빨 자국 빠바바바바박 나니까.
등절이 그랬다.
아니, 어머니 그냥 박으신 게 아닌데요?
아니
새벽 운동하고 오전 운동하고 오후 운동하고 야간 운동하고 공부를 안 했어. 항상 내탕 뛰었어. 근데 새벽 운동 끝나면 뭐해? 기숙사 가서 선배들한테 맨날 대가리 받고 맞죠? 오전 운동 끝나면 맨날 대가리 받고 맞죠? 야간 운동 때도 맨날 운동하고 와가지고 대가리 받고 맨날 맞죠? 구타당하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드디어 집 가요. 엄마 나왔어! 파리채로 개맞아. 그러니까 내 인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맞는 인생이었어.
그러면은 어머님한테 말할 때 손 잡았잖아요.
네. 네.
선배한테 말할 때 손 잡았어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laughs>
선배들이 나를 때리는데 야 개새끼야. <laughs> 근데 너는 맞은 적 없어 부모님한테?
아들을 얘는
난 많이 맞았지.
너 왜 맞았어?
난 동생을 때려서 맞았어. 그러니까 저한테 맞을 짓을 해요.
동생을 왜 때렸어?
말도 막 하고 TV 보고 있으면 자기가 보시면 막 돌려. 근데 화가 나잖아.
어.
그럼 나한테 이러고서는 엄마 아빠 자고 있는데 그 방으로 들어가.
야!
그러면 나 이제 죽음의 이지선다야. 저기 들어가서 동생을 패든지. <laughs> 동생을 패면 이제 엄마 아빠한테 혼나.
야! 잘 뺐어. 잘 뺐어.
근데 그거 패야 돼 그거는.
연년생이네.
그리고 나는 누나들이랑 많이 싸웠죠. 어렸을 때, 엄마 없을 때. 저희는 맞짱을 많이 떴거든요. 저 단 한 번도 누나들 맞짱 떠서 이겨본 적이 없어요.
남매끼리 맞짱을 떴다고요?
누나랑 막 이렇게 들어와 들어와 했는데 빵 맞았는데 거짓말 아니라 바로 이렇게 기어 뛰어가지고 누나가 갑자기 엄마한테 가봐 이러는 거야. 갔는데 엄마가 나보고 지연아 너 눈 왜 그래? 눈이 이만큼 튀어나온 거야.
둘째 누나가 강아지 얘가 뺏어가니까 주먹으로 때린 거야 눈을. 받으려고.
아무튼 제 인생은 어디 가나 맞고 지금도 주먹으로만 안 맞죠.
얘는 많이 맞았어.
방송으로 쳐맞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얘는 진짜 마실 짓을 많이 했어.
뭐?
마슬짓이 아니라 마들짓. 딕션 좀 제대로 해주세요.
맞을 짓.
이러니까 맞지.
맞을 짓.
가자!
자, 이 말 제가 안 하려고 했어요. 사실 왜냐면 이런 말 하기가 좀 무거워서. 우리 주둥이가 저희가 약 일주일 전에 저희 또 누나가 하늘나라로 갔어요.
팬이래.
갑작스러운 사고로. 근데 우리 주둥이가 또 그 또 밤에 또 와가지고 그 이제 장례식장에서 저번 주 금요일이 원래 사실 방송 날짜였잖아요. 형 그러면 미안한데 장례식은 장례식이고 금요일날 우리 방송 어떻게
아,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취소하자 그랬잖아. 내가.
어떻게?
카톡 까! 카톡 까!
농담이고 와줘서 고마워서 저도 이 의리 지키려고 어머니랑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아니야 주동아 진짜 고마워. 왜냐면 작은 딸이 그렇게 갑자기 하늘로 갔잖아. 근데 되게 우울하고 마음이 안 좋은데 네가 불러줘서 너무 고마워. 주둥이 팬들이 너무 고마워. 우리
그래서 이 얘기를 내가 진짜 할까 말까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또 주둥이한테 너무 고마워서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 우리 또 의리 지켜서 고맙고 우리 보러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좀 더 우리가 좀 웃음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랑스러운 우리 모자가
편하게 편하게. <laughs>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회수 잘 나오면 한 번 더 올게요. 아니면 우리 영상 100만 넘으면 삭발 어때?
내가?
저희가 합니다. 주세요,
왜 내가 해?
너 채널이니까.
어머니.
네 100만 원 얘 삭발하는 걸로 아랫강으로 해 새끼야.
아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왜 내 얼굴은 왜 안 잡고 맨날 엄마 얼굴만 잡? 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그죠 빨리. 예.